네 가지 색으로 예쁘게 반짝이는 폭탄. 하지만 예쁜 폭탄도 폭탄입니다. 폭탄을 들고 있을 필요는 없죠. 빨리 단어를 생각하고 친구에게 넘기세요. 폭탄돌리기 컬러 플래시. 카드를 색깔별로 나눠서 섞어요. 모든 카드는 양면이고 어느 면으로 놓아도 상관없습니다. 폭탄은 가운데. 시작 플레이어 정하고 준비가 끝났습니다. 라운드가 시작되면 시작 플레이어는 스위치를 켜고 폭탄색의 카드 더미에서 카드를 펼치세요. 그리고 요구하는 단어를 빨리 말합니다. 성공하면 폭탄을 다음 사람에게 넘겨요. P. 폭탄을 받은 사람은 흰 버튼을 누르고 색깔을 확인한 뒤 해당 색 더미에서 카드를 펼치고 요구하는 단어를 말합니다.
우유, 오엠알 카드,
이미 한 번 나온 색깔은 이번 라운드 주제가 정해져 있는데요. 이때는 새로 카드를 펼치지 않고 공개된 카드의 주제를 말하면 됩니다. 크림.
토마토,
이러다가 폭탄이 터지면 폭탄을 들고 있던 사람은 이번 라운드의 카드 중 한 장을 자기 앞에 놓고, 이건 벌점 표시예요. 나머지 카드는 각 더미의 아래로 보내세요. 벌점을 받은 사람이 새 라운드를 시작합니다. 단어를 말할 때 주의사항. 당연하지만 주제에 연관된 단어만 인정됩니다. 또 중요한 점, 한 라운드 동안에는 같은 단어는 한 번만 말할 수 있습니다. 치즈.
치즈,
고유명사, 상표, 외래어 다 가능하고요. 작품 제목, 단체명, 사람 이름 등을 말할 때 여러 단어가 합쳐진 단어를 말해도 무방합니다. 게임 중 말한 단어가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하면 바로 이의를 제기하세요. 이의 제기가 인정되면 폭탄을 넘기려던 사람은 다시 폭탄을 가져와서 적절한 단어를 말해야 합니다. 다만 이상한 단어를 말한 플레이어의 다음 플레이어까지 단어를 말하고 지나간 일에 대해서는 아까 그 단어 좀 이상하지 않았냐? 이런 식으로 지적할 수 없습니다. 마가린,
떡국, 치즈.
멕시코,
멕시코는 북아메리카입니다.
수리남, 인정.
인정.
누군가 벌점 팔 점을 얻으면 게임이 끝나고요. 벌점이 적은 사람이 승리합니다.